참치김밥 하나, 제육.
사이다.
그래서
이제 블랙 야크도 찍어줘.
응. 삼복아.
아니야, 순복이야.
아니야, 삼복이.
좀 이따 나오세요. 좀 이따가.
나 그냥 아예
어.
아, 그래? 107번 통과. 312번 통과.
탈락.
그래, 이거 이제 괜찮아요?
여기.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
카페 가기 애매할 것 같아.
그치, 그러면은.
막 그렇다고 바쁘지도 않았어.
아니야, 우리 엄청 바빴어.
빨리 마시멜로 찍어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동생아.
이렇게 생겼어.
진짜 힐링이다. 저 아가 부럽다.
응.
야, 미쳤네?
야, 미쳤다.
들어가 볼까?
어디? 어딨어요?
알아? 선복이가 집에서 감자까지도 깎아온 거?
야, 내 손 쏠 뻔했어. <laughs> 진짜. 알겠어, 조심할게, 이제.
응. 다 했어? Good!
진짜 요알못.
이거를 걸리네. 이렇게.
아씨. 빨간 닭도리탕 좋아하잖아.
응, 좋아.
굵은 고춧가루네.
한쪽에선 요리하고 한쪽에선 설거지 하십니다.
안쪽에서는 설거지. 야, 인간극장 아니야?
오늘 또 다해는 설거지를 합니다.
<laughs> 설거지를 합니다. 그만하고 싶다. 오늘의 열정 포토그래퍼 안산복.
다음에 다 같이 여기 앉아서 여기서 우리 맥주 먹.
너무 귀여워. 여기 랜턴 걸려.
무슨 일이야?
야, 고기는
너무 슬프다.
슬퍼하지 말자.
그래, 얘들아. 오늘은 기분 좋은 날이거든.
Follow follow me.
우리는
우박
원샷.
아카시아 꽃이 활짝 서 있는 거 금붕어 아니야 혹시? 아닌가? 이거 뭐야 빨간 애들?
아니, 그건 열.
근데 세 명밖에 없어가지고 별로 안 좋아. 밤에 귀신 나올 것 같아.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야, 이거 동영상으로 찍었으니까 노래 꼭 살려야 돼. 한 번 더.
너가 그 그림을 잘 탄다. 재고 랜턴인데.
잘 타.
잘 탄다.
나 예전에 초등학교 때. 어, 귀여워.
야, 이게
웃긴 거네.
야, 너무 귀여워.
제발 가까이서 찍어줘, 우리 따까리 좀. 우리 따까리 만세. 어, 너 오늘 나랑 살자.
먹는 거야?
그래서 걔 계속 낑낑 울었나 봐.
음.
배고팠을까?
하고 내가 오직이라면 그랬다니까.
네.
하는 거 맞지?
창피한데? 왜냐면 얘는 그냥. 야, 준비 잘했다. 야, 사이다가 얼었어. 응.
<laughs> 야, 진짜 순수해 보여, 너.
짠 한번 합시다. 짠!
쪽쪽 늘어난디야.
잠깐만. 고맙습니다. 너 동영상이지? 야, 브이로거에 친구들 다 됐지?
응. 할머니 집. 뭐야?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짠! 줘볼까?
뭐 좋아하냐?
뭘 줘볼까?
몰라.
너무 맛있어. 마시멜로.
구들의 원리를 아십니까? 돌을 서서히 데우는 거랑 똑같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따뜻해집니다. 그것이 구들의 원리예요.
근데, 야, 근데 따뜻하긴 하다. 야, 근데 나는 조상님.
지금 312번 참가자는 맥주 한 잔과 함께 게임을 즐기고 있다.
힘들었던 말에 지났지만 1년 뒤에도 그 1년 뒤에도
따라따라따.
오!
아.
뭐야?
빨강이.
김다혜.
응, 바로 달려오네. 아싸, 우리 새끼들.
강아지들은 왜 이렇게 귀여울까?
야, 선크림 발랐어. 뭐 하지 마.
여기서는 직접 장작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산책로 따라 올라가세요.
아쉽네요.
산골 토가 펜션아. 응.
너도 가자.
너도 가자. 일로 와.
야, 영월들.
리더기에 넣어주세요.
마시멜로 먹고 싶다.
공주?